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혹시 여러분은 친구들과의 모임에서 이상한 기분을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저는 얼마 전에 정말 충격적인 경험을 했습니다. 지난주 고등학교 친구들과 오랜만에 만났는데요. 예전 같으면 밤새도록 웃고 떠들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게 보냈을 텐데 이번에는 뭔가 달랐어요. 대화가 자꾸 끊기고 친구들은 핸드폰만 들여다보고 누군가 먼저 자리를 뜨려고 시계를 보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야기할 때마다 친구들의 눈빛이 어딘가 다른 곳을 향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 순간 정말 소름이 돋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혹시 내가 모임을 불편하게 만드는 사람이 된 건 아닐까? 혹시 내가 모르는 사이에 친구들에게 상처를 주고 있는 건 아닐까? 정말 무서운 생각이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곰곰이 생각해보니 제가 그동안 얼마나 많은 실수를 했는지 깨닫게 되었어요. 그리고 주변을 보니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모르는 사이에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모임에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네 가지 행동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내용을 끝까지 들으시면 분명히 여러분의 인간관계가 달라질 거예요. 그리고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모임이라는 것은 우리 삶에서 정말 소중한 시간이죠. 바쁜 일상 속에서 잠깐이나마 쉬어갈 수 있는 오아시스 같은 존재입니다. 하지만 이 소중한 시간이 때로는 독이 되기도 해요. 작은 말 한마디, 작은 행동 하나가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버리고 결국 사람들을 멀어지게 만들죠. 저는 그날 모임 이후로 며칠 동안 정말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어요. 관계라는 것은 정말 섬세한 것이라는 걸 말이에요. 마치 유리잔처럼 조심스럽게 다뤄야 하는데 우리는 종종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면서 함부로 대하곤 하죠. 인간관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순간은 언제인가요? 바로 서로가 마음을 열고 진솔하게 대화할 때입니다. 그런데 이런 순간을 만들어내는 것은 생각보다 어려워요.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각자의 상처와 콤플렉스, 그리고 자존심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단순한 매너나 예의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가 소중한 사람들과 더 깊은 관계를 맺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생존법이에요. 마치 인간관계의 지뢰밭을 안전하게 건너가는 방법과도 같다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첫 번째 금기사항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돈과 성공을 과시하는 행동입니다. 이것은 정말 치명적인 실수예요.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모임에서 누군가가 갑자기 자신의 새로운 시계를 자랑하기 시작하거나 최근에 산 외제차 이야기를 늘어놓거나 아파트가 몇 평인지 월 수입이 얼마나 되는지 자연스럽게 대화에 끼워 넣는 순간 말이에요. 처음에는 별 생각 없이 들었는데 점점 기분이 이상해지죠. 왜냐하면 무의식적으로 비교를 시작하게 되거든요. 내가 가진 것과 상대방이 가진 것을 비교하면서 순간적으로 위축감을 느끼게 됩니다. 특히 요즘처럼 경제가 어려운 시기에는 이런 이야기들이 더욱 민감하게 다가와요. 누군가는 취업 준비로 고생하고 있을 수도 있고, 누군가는 사업이 어려워서 힘들어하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누군가는 대출 때문에 잠을 못 이루고 있을 수도 있고, 누군가는 아이 교육비 때문에 고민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정말 안타까운 것은 과시를 하는 사람 본인은 전혀 악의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기분이 좋아서 혹은 자랑하고 싶어서 하는 말인데 듣는 사람에게는 상처가 되고 부담이 되죠. 저도 예전에 이런 실수를 많이 했어요. 새로운 것을 샀거나 좋은 일이 생기면 친구들에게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들잖아요. 그런데 그때마다 친구들의 표정이 어딘가 어색해지는 것을 느꼈지만 그 이유를 몰랐어요. 나중에 깨달았죠. 진짜 친구라면 내 성공을 함께 기뻐해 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었다는 걸 말이에요. 물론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친구들도 있지만 동시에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는 것도 인간의 자연스러운 감정이거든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돈과 관련된 과시는 단순히 물질적인 것뿐만 아니라 경험에서도 나타난다는 거예요. 비싼 여행지에 다녀온 이야기, 고급 레스토랑에서 식사한 이야기, 유명인과 만난 이야기 등등 이런 것들도 결국은 같은 맥락이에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성과보다는 과정을 이야기하세요. 새로운 시계를 샀다면 시계의 가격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 시계를 사기 위해 얼마나 오랫동안 저축했는지, 어떤 마음으로 선택했는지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둘째, 친구의 성취도 함께 축하해 주세요. 내 이야기만 하는 게 아니라 친구들의 소소한 성취도 진심으로 축하해 주면 분위기가 훨씬 따뜻해집니다. 셋째, 계산은 조용히 자연스럽게 하세요. 음식값을 낼 때 굳이 얼마나 비싸다는 말을 하거나 자신이 많이 낸다는 어필을 할 필요는 없어요. 넷째, 감사함을 먼저 표현하세요. 좋은 일이 생겼을 때 자랑보다는 감사함을 먼저 표현하면 듣는 사람도 함께 기뻐해 줄 수 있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자랑이 아닌 공감과 위로를 나누는 대화입니다. 내가 잘 되었을 때 그것을 과시하는 게 아니라 친구들과 함께 기쁨을 나누고 또 친구들이 힘들 때는 진심으로 위로해 주는 것. 이것이 진정한 모임의 의미가 아닐까요? 두 번째 금기사항은 가족을 비교하며 자랑하는 행동입니다. 이것은 첫 번째보다도 더 민감한 부분이에요. 여러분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 아이가 어느 대학에 갔다, 사위가 연봉이 얼마다, 며느리가 어떤 회사에 다닌다. 이런 이야기들 말이에요. 듣는 순간 정말 민망하고 불편하죠. 왜냐하면 가족이라는 것은 누구에게나 가장 민감하고 소중한 부분이거든요. 그런데 그 가족을 비교의 대상으로 삼는 순간 듣는 사람의 마음에는 깊은 상처가 생겨요. 특히 요즘 같은 시대에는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취업이 어렵고 결혼도 늦어지고 아이 키우기도 힘든 세상이잖아요. 그런데 누군가가 자신의 가족 자랑을 늘어놓으면 듣는 사람은 어떤 기분이 들까요? 혹시 자녀가 아직 취업 준비 중일 수도 있어요. 혹시 결혼을 하지 못해서 고민하고 있을 수도 있고요. 혹시 가정에 어떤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혹시 부모님이 편찮으셔서 걱정하고 있을 수도 있고, 형제자매와의 관계에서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저도 이런 경험이 있어요. 한 번은 모임에서 한 친구가 계속 자신의 자녀 자랑을 했는데 옆에 앉아있던 다른 친구의 표정이 점점 어두워지는 걸 봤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그 친구는 아이가 취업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 순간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가족 자랑을 하는 친구도 그것을 듣고 상처받는 친구도 모두 제 소중한 사람들인데 이렇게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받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안타까웠어요. 더 안타까운 것은 가족 자랑을 하는 사람도 사실은 불안하기 때문에 그런다는 거예요. 내 가족이 잘 되고 있다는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마음, 그리고 내가 좋은 부모라는 것을 증명하고 싶은 마음에서 나오는 행동인 거죠.
하지만 진짜 좋은 부모는 자녀를 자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자녀를 사랑하고 이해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진짜 행복한 가정은 다른 사람에게 자랑할 필요가 없는 가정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자랑보다는 고민을 나누세요. 가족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도 좋은 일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함께 고민하고 걱정하는 부분도 솔직하게 나누는 거예요. 둘째, 상대방의 가족 이야기를 먼저 물어보세요. 내 가족 자랑을 하기 전에 친구들의 가족은 어떻게 지내는지 먼저 관심을 가져주는 거죠. 셋째, 각자의 속도를 존중하세요. 모든 사람이 같은 시기에 같은 성취를 할 수는 없어요. 각자만의 속도와 상황이 있다는 것을 인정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넷째, 겸손함을 유지하세요. 설령 정말 자랑할 만한 일이 있더라도 겸손한 마음으로 이야기하면 듣는 사람도 기분 나쁘지 않게 받아들일 수 있어요. 다섯째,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세요. 가족이 잘 되고 있다면 그것을 자랑이 아닌 감사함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기억하세요. 진짜 친구라면 여러분의 가족이 아니라 여러분 자신에게 관심을 갖는 법입니다. 가족의 성공으로 자신을 증명하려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사랑받는 관계를 만들어 가시기 바래요. 세 번째 금기사항은 뒷담화입니다. 이것은 정말 치명적인 독이에요. 한번 시작되면 모든 신뢰를 무너뜨릴 수 있거든요. 모임에서 누군가가 잠깐 화장실에 가거나 전화를 받으러 자리를 비우는 순간 갑자기 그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시작되는 경우 있죠. 처음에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것이 얼마나 위험한 행동인지 아시나요? 뒷담화는 추측에서 시작됩니다. 누군가의 행동이나 말을 보고 이런저런 추측을 하게 되죠. 그런데 그 추측이 이야기를 거듭하면서 점점 사실인 것처럼 변해가요. 그리고 결국에는 완전히 왜곡된 내용이 되어버립니다. 더 무서운 것은 뒷담화를 듣는 사람의 마음이에요. 지금은 내가 그 자리에 있으니까 다른 사람 이야기를 듣고 있지만 내가 자리를 비우면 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다는 불안감이 생기거든요. 한번 이런 불신이 생기면 모임 자체가 불편해집니다. 서로를 의심하고 조심스러워하고 결국에는 진솔한 대화를 할 수 없게 되죠. 그렇게 되면 모임의 의미 자체가 사라져버려요. 저도 예전에 이런 일을 경험했어요.
한 모임에서 계속 뒷담화가 오가다가 결국 그 모임이 자연스럽게 없어져 버린 거예요. 서로에 대한 신뢰가 없으니까 만나는 것 자체가 부담스러워진 거죠. 그때 정말 아쉬웠어요. 원래는 정말 좋은 사람들이었는데 뒷담화 때문에 관계가 망가져 버린 거니까요. 그 이후로는 절대로 뒷담화에 참여하지 않기로 마음먹었어요. 뒷담화의 가장 큰 문제는 진실을 왜곡한다는 거예요. 한 사람이 본 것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할 때 자신의 감정과 편견이 섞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원래 사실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가 되어버리죠. 또한 뒷담화는 중독성이 있어요. 처음에는 재미로 시작했다가 점점 더 자극적인 이야기를 찾게 되고 결국에는 없는 이야기까지 만들어내게 되거든요. 그렇다면 뒷담화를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첫째, 화제를 전환하세요. 누군가 다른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면 자연스럽게 다른 주제로 넘어가는 거예요. 둘째, 긍정적인 면을 먼저 말하세요. 만약 정말 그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한다면 좋은 점을 먼저 이야기해 주세요. 셋째, 필요하다면 정중하게 제지하세요. 다른 사람이 없는 자리에서 그 사람 이야기를 하는 건 좋지 않다고 솔직하게 말하는 거예요. 넷째, 본인에게 직접 물어보자고 제안하세요. 궁금한 게 있다면 뒷담화로 추측하지 말고 당사자에게 직접 물어보자고 말하는 거죠. 기억하세요. 진짜 친구라면 없는 자리에서조차 서로를 지켜주는 사람입니다. 뒷담화는 잠깐의 재미는 줄 수 있지만 결국에는 모든 관계를 망가뜨리는 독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네 번째, 마지막 금기사항은 자기중심적인 태도입니다. 이것은 많은 사람들이 무의식적으로 하고 있는 실수예요. 대화라는 것은 원래 주고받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계속 자기 이야기만 해요. 자기 직장 이야기, 자기 가족 이야기, 자기 고민, 자기 성공담 등등 오로지 자신을 중심으로만 대화를 이끌어가죠. 처음에는 들어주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정말 지겨워져요. 내가 무슨 말을 하려고 해도 계속 자기 이야기로 넘어가니까 결국 포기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대화가 아니라 독백이 되어버려요. 더 심한 경우에는 다른 사람이 말하는 중간에 끼어들어서 자기 이야기를 시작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런 행동을 당하는 사람은 정말 기분이 나빠지죠. 내 이야기는 중요하지 않다는 느낌을 받게 되거든요. 자기 중심적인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 대화할 때 상대방의 반응을 잘 살피지 않아요. 상대방이 지루해하거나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도 계속 자기 이야기만 하죠. 마치 상대방이 자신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 존재하는 사람인 것처럼 행동해요. 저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전에는 이런 실수를 많이 했어요. 특히 신나는 일이 있거나 하고 싶은 말이 많을 때는 혼자서 계속 떠들어댔죠. 그때는 친구들이 재미있어 한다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냥 참고 들어주고 있었던 거더라고요. 어느 날 한 친구가 조심스럽게 말해줬어요. 너는 항상 내 이야기만 하는 것 같다고, 가끔은 우리 이야기도 들어주면 좋겠다고. 그 말을 들었을 때 정말 충격이었어요. 내가 그렇게 자기중심적인 사람이었나 싶어서 말이에요. 그 이후로 정말 많이 노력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에 더 관심을 갖고 질문도 많이 하고 내 이야기는 적당히 하려고 노력했어요. 그랬더니 놀라운 변화가 생겼어요. 친구들이 저와의 대화를 더 즐거워하더라고요. 자기 중심적인 태도를 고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이 대일 경청법을 실천하세요. 내가 한번 말할 때 두 번은 들어주는 거예요. 이것만 지켜도 대화의 균형이 훨씬 좋아집니다. 둘째, 질문하는 습관을 기르세요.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무슨 일 있으세요? 기분이 어때요? 이런 간단한 질문들이 대화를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셋째, 다른 사람의 관점을 존중하세요. 내 생각과 다르더라도 일단은 들어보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넷째, 시간 배분을 의식하세요. 내가 너무 오래 말하고 있는 건 아닌지 중간중간 체크해 보세요. 다섯째, 상대방의 반응을 살피세요. 지루해하거나 딴 생각을 하는 것 같으면 화제를 바꾸거나 상대방에게 말할 기회를 주세요. 여섯째, 공감을 먼저 표현하세요. 상대방이 이야기할 때 나도 비슷한 경험이 있다고 바로 말하지 말고 먼저 상대방의 감정에 공감해 주세요. 일곱째, 마무리를 잘하세요. 내 이야기가 너무 길어졌다 싶으면 적당한 선에서 마무리하고 상대방에게 기회를 주세요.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임을 훨씬 더 따뜻하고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 모든 사람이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그런 모임 말이에요. 지금까지 모임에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네 가지 행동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혹시 공감되는 부분이 있으셨나요? 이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네 가지를 하나로 묶는 핵심 키워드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배려입니다. 돈과 성공을 과시하지 않는 것도 배려, 가족을 비교하지 않는 것도 배려, 뒷담화를 하지 않는 것도 배려, 자기 중심적으로 행동하지 않는 것도 모두 배려에서 나오는 행동들이에요. 배려라는 것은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는 거예요. 내 말이 상대방에게 상처가 되지는 않을까, 내 행동이 불편하지는 않을까를 한 번만 더 생각해 보는 거죠. 사실 우리는 모두 완벽한 사람이 아니에요. 때로는 실수를 하고 때로는 상처를 주기도 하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런 실수를 줄이려고 노력하는 마음가짐이라고 생각해요. 관계라는 것은 정말 신기한 거예요. 작은 배려 하나가 관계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거든요. 반대로 작은 무신경함 하나가 오랜 관계를 망칠 수도 있고요. 저는 그날 친구들과의 모임 이후로 정말 많은 것을 깨달았어요. 그리고 지금은 모임에 갈 때마다 오늘 말씀드린 네 가지를 항상 마음에 새기고 있어요. 물론 처음에는 어색하고 불편했어요. 하고 싶은 말도 참아야 하고 자랑하고 싶은 것도 참아야 하고 계속 상대방을 배려해야 하니까 피곤하기도 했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어요. 친구들과의 관계가 훨씬 더 깊어지고 따뜻해진 거예요. 예전에는 그냥 만나서 시간을 때우는 정도였다면 이제는 진정으로 서로를 이해하고 위로하는 시간이 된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모임 자체가 훨씬 재미있어졌어요. 모든 사람이 편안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할 수 있고 서로의 말에 진심으로 귀 기울이고 함께 웃고 함께 위로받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된 거예요. 특히 놀라웠던 것은 제가 이런 태도를 보이니까 다른 친구들도 자연스럽게 따라하더라는 거예요. 한 사람이 배려하는 마음을 보이면 그것이 전염되어서 모임 전체의 분위기가 바뀌는 거죠. 마치 작은 돌멩이 하나가 호수에 떨어져서 파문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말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어요. 바로 균형의 중요성입니다. 너무 배려만 하다 보면 자신의 목소리를 잃을 수도 있거든요. 상대방만 배려하고 자신은 항상 참고만 있다면 그것도 건강하지 않은 관계예요.
진정한 배려는 나 자신도 존중하면서 상대방도 존중하는 거예요. 내가 불편하다면 정중하게 표현할 줄도 알아야 하고 내 의견도 적절히 나눌 줄 알아야 해요. 그래야 서로가 성장할 수 있는 건강한 관계가 만들어지거든요. 또한 모임에서는 분위기 메이커의 역할도 중요해요. 분위기가 너무 조용하거나 어색할 때는 누군가가 나서서 화제를 제공해야 하죠. 하지만 이때도 자기만의 이야기를 늘어놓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이 참여할 수 있는 주제를 던져주는 것이 좋아요. 예를 들어서 최근에 본 영화 이야기, 요즘 관심사, 어릴 때 추억, 여행 계획 같은 것들 말이에요. 이런 주제들은 누구나 한마디씩 할 수 있고 자연스럽게 대화가 이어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모임에서 갈등이 생겼을 때의 대처법도 중요해요. 의견이 다르거나 작은 다툼이 생겼을 때는 중재자의 역할을 해주는 것이 좋아요. 한쪽 편을 들기보다는 양쪽의 입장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서로가 화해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거죠. 저도 한 번은 친구들 사이에서 작은 갈등이 생겼을 때가 있었어요. 정치적인 견해 차이 때문이었는데 점점 말이 거칠어지고 분위기가 험악해지더라고요. 그때 제가 나서서 일단 주제를 바꾸고 각자의 입장을 인정해주면서 분위기를 정리했어요. 그리고 나중에 개별적으로 연락해서 서로 오해를 풀 수 있도록 도왔죠. 이런 경험을 통해서 깨달은 것은 모임에서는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것보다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물론 잘못된 것에 대해서는 지적해야 하지만 그것도 상대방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지 않는 선에서 해야 하거든요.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모임의 목적을 잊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왜 모이는지, 무엇을 위해 시간을 내는지를 생각해 보면 자연스럽게 어떤 행동을 해야 할지 알 수 있어요. 대부분의 모임은 서로의 안부를 묻고 스트레스를 풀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 위한 거잖아요. 그렇다면 그 목적에 맞는 행동을 하면 되는 거예요. 상대방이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즐거워할 수 있도록, 스트레스를 풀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혹시 돈을 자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인정받고 싶어하는 마음을 이해해 주세요. 혹시 가족을 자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자신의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을 이해해 주세요. 혹시 뒷담화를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관심을 받고 싶어하는 마음을 이해해 주세요.
혹시 자기 이야기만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외로운 마음을 이해해 주세요. 모든 행동에는 그 사람만의 이유가 있어요. 물론 그것이 옳다는 건 아니지만 최소한 이해하려는 노력은 해볼 수 있잖아요. 그리고 그런 이해하는 마음이 있을 때 비로소 진정한 관계가 만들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 자신부터 변화시키는데 집중하세요. 다른 사람을 바꾸는 것은 어렵지만 내 자신을 바꾸는 것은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내가 먼저 변하면 주변 사람들도 자연스럽게 따라서 변해요. 오늘도 긴 시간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네 가지 금기사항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돈과 성공을 과시하지 마세요. 둘째, 가족을 비교하거나 자랑하지 마세요. 셋째, 뒷담화하지 마세요. 넷째, 자기 중심적인 태도를 버리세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모임과 인간관계에 작은 빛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이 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도 부탁드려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생각도 나눠주시면 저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그리고 여러분 모두가 소중한 사람들과 더욱 깊고 따뜻한 관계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